네, 이번 주말은 올 들어 가장 뜨거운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남부지방의 기온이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올해 처음으로 폭염특보가 발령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맘때쯤 시작되는 장마는 조금 늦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후환경팀 현인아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튀르키예 시리아 지역의 지진 피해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지진 발생 구 일째 저희 엠비씨 취재팀이 현장의 여러 지역들을 다니면서 피해 상황을 취재하고 있는데요. 현재 수색 작업과 함께 복구 작업도 조금씩 시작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워낙 피해 규모가 크다 보니까 복구가 되기까지 얼마나 걸릴지 가늠하기조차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차주혁 기자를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차 기자, 지금 차 기자 뒤로 보이는 곳이 부두 같은데요. 거기서도 복구 작업이 시작이 됐습니까? 돈잔치를 한다는 비판에 주요 은행들이 대출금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오는 이십팔 일부터 주택담보대출과 전세자금 대출금리를 각각 영 점 삼오 퍼센트포인트, 영 점 오오 퍼센트포인트씩 낮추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육 개월 변동형 주담대 금리는 연 최대 육 점 삼육 퍼센트에서 육 점 영육 퍼센트로 내려가고 전세대출 금리는 연 최대 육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삼 퍼센트로 내려갑니다. 우리은행은 우대금리를 최대 영 점 사오 퍼센트포인트 더 주기로 했고요. 인터넷은행 카카오뱅크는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 대출금리를 최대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인하해서 최저금리를 사 퍼센트대로 떨어뜨렸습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지난달 사용한 가스 전기요금 청구서 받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추운 날씨에도 아낀다고 아꼈는데도 지난달 못지않게 부담스러운 금액이 나왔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가스나 전기를 특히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자영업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지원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공윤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 씨 일가의 비리 의혹을 폭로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전 씨의 차남 전재용 씨의 아들인 전우원 씨인데 자신의 할아버지인 전두환은 학살자였고 자신의 부모는 검은 돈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먼저 전 씨의 폭로 내용을 이혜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육군 사관학교에 있는 홍범도 장군의 흉상을 이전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신원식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불과 이 년 전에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홍범도 장군 덕분에 우리가 자유와 평화를 누리고 있다. 이를 잊지 말자는 글을 써놓고 백팔십 도 입장을 바꾼 건데요. 신 후보자는 오늘 출근길에 자신을 둘러싼 여러 논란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는데 원론적인 이야기만 되풀이했습니다. 장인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우리 교민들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지에 머물고 있는 우리 교민과 관광객들은 모두 천오십여 명인데요. 이 사태가 전면전으로 커지면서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던 예루살렘 지역에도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백구십여 명이 우리 국적기를 타고 내일 귀국할 예정입니다. 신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말을 앞두고 다시 초겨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내일부터 날씨가 더 추워져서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이번 추위가 언제까지 이어지는지 자세한 날씨 중계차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최아리 캐스터, 저녁이 되니까 날씨가 더 추워진 것 같네요. 규모 칠 점 육의 강진이 발생한 지 사흘째, 일본 이시카와 지역에서 사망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강한 여진이 잇따르고 있고 많은 비까지 내리면서 구조 활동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현영준 특파원을 연결해서 현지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현 특파원, 지금 지진으로 인한 사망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는데 그곳 상황은 어떻습니까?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북한군이 서해 연평도 인근에서 해안포 수백 발을 발사했습니다. 백령도와 연평도에는 한때 주민 대피령이 내려졌고 우리 군은 즉각 대응 사격 훈련에 나섰습니다. 이덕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한이 구 개월 만에 수중 핵 어뢰 시험을 또 한 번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칠 일까지 진행된 한국과 미국, 일본의 해상연합훈련에 대한 대응 조치라고 설명했는데요. 앞으로 북한이 수중 위협을 지속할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윤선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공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정치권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민주당에서는 공천 배제 결정에 반발해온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이 고심 끝에 당의 결정을 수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임 전 실장 문제는 수습 국면에 들어갔지만 이번에는 이재명 대표의 대선 후보 시절 배우자실 부실장에 대해서 공천 논란이 나왔습니다. 김민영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유권자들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추적하기 위해서 엠비씨가 고정된 패널을 대상으로 반복해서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 차 조사를 했는데 지역구에서 거대 양당을 지지하는 표심은 올해 초와 비교했을 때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비례대표 표심은 조국 혁신당이 출연하면서 다시 한번 출렁였습니다. 장슬기 데이터 전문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여야 정치권은 본격적인 총선 체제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은 오늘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고향인 성남과 용인을 찾아서 대통령실 출신 후보들을 지원하는 유세에 나섰습니다. 민주당은 전 총리들의 임종석 전 비서실장까지 합류하는 통합선대위 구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구승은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여야 후보들의 과거 발언이 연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정봉주 후보의 이른바 목발 경품 발언의 파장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정 후보의 사과 여부에 대한 진위 논란이 불거지면서 민주당이 진상조사에 착수했고 당 지도부 사이에서 공천 취소까지 검토해야 한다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김민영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 이제 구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총괄선거대책위원장은 오늘 부산 경남의 낙동강 벨트로 달려갔는데요. 저를 이대로 사라지게 두실 거냐면서 자신이 일하게 해달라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손하늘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네, 세월호 관련 소식은 잠시 후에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여당의 총선 참패에 대해서 오늘 처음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생방송으로 진행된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민생과 민심을 열네 차례 언급하면서 민생을 국정의 최우선으로 두고 민심을 경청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올바른 국정 방향으로 최선을 다했지만 국민들이 체감하기에는 모자랐다고 평가했는데요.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후 비공개 회의에서 윤 대통령이 국민의 뜻을 받들지 못해서 죄송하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먼저 강현섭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란에 대한 재보복을 예고해왔던 이스라엘이 미국 등 서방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란 본토에 대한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이란의 핵시설이 밀집해 있는 이스파한 지역을 공습했다고 하는데 이란은 이번 공격으로 아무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먼저 전재홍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 개혁 공론화 과정에 참여한 시민대표단이 이른바 더 내고 더 받는 안을 선택한 것으로 나타났죠. 민주당과 녹색정의당은 시민대표단의 의견을 반영하겠다고 밝혔지만 국민의힘은 개악이라면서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세대 이기주의라는 비판도 나왔는데요. 이처럼 의견이 엇갈리면서 이십일 대 국회에서 합의에 이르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전망입니다. 조희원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삼성전자에 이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현대차 등 주요 대기업들이 줄줄이 역대 최고 수준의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덕분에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도 높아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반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는 다르다고 합니다. 김건휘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의료 대란이 계속되면서 환자들의 불편이 이어지고 있지만 여당의 참패로 끝난 총선 이후 의대 증원에 대한 정부의 논의나 대화 시도는 멈춰버린 모습입니다. 국무총리와 대통령실 참모들이 총선 결과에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하면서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의료계는 총선으로 확인된 민심을 받들어서 의대 증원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박소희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원이 늘어난 서른두 개 의과 대학들이 정원을 얼마나 늘릴지 그 변경안을 오늘까지 최종적으로 제출을 하게 되는데요. 교육부가 증원분의 일부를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도록 대학들의 자율권을 주면서 실제 내년도 의대 정원은 당초 확정됐던 이천 명보다 조금 줄어들 전망입니다. 전동혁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뉴스 개편으로 인해서 오늘을 끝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지난 육 년 동안 여러분의 오늘이 언제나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뉴스를 전해왔는데요. 앞으로도 어디에 있든 그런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엠비씨가 계속해서 공정하고 진실된 보도 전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 일 뉴스데스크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Good night, my angel, time to close your eyes and save these questions for another day. I think I know what you've been asking me. I think you know what I've been trying to say. I promised I would never.